네, 안녕하십니까. 네, 손쌤입니다. 네, 그, 지난 시간까지 우리의 그, 뭐냐, 굽타, 예, 굽타 왕조까지 살펴보면서 되게 인도 제국, 인도의 모습, 인도 역사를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아까 그 지난번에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이제 이슬람교가 이제 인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인도 지역도 재배, 지배하게 되고, 그리고 그에 이어서 이제 인도를 이제 최근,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인도의 직전 단계까지 왔던 제국이 바로 이 무굴 제국이라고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어, 그 이슬람 세력이 어떻게 들어와서 인도를 지배하게 되었는지를 쌤이랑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로 살펴볼 거는 이슬람 세력이 어떻게 인도를 진출했는가입니다. 어, 우리 굽타 왕조가 분열되고 나서 어, 인도가 분열됩니다. 그러면서 팔 세기부터 이슬람 세력이 위쪽, 위쪽에서 내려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십삼, 십 세기 후반에 가즈니 왕조, 그 다음 십이 세기 말 고르 왕조가 이제 수립이 되는데요. 이 그 고르 왕조에서 잠깐 그 씨 참고로 얘기를 해주면, 이 고르 왕조, 고르 왕조 또는 구르라고도 하는데, 이 고르 왕조의 무함마드 왕이 있었어요. 무함마드 왕이 죽고 나서 사후 그 이 무함마드의 맘루크, 맘루크였던 또는 노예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맘루크였던 아이바크가 아이바크가 십삼 세기에 들어와서 북인도의 지배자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아이바크를 중심으로 한 시대가 바로 이 델리 술탄 시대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델리 술탄이다 보니까 델리에 있는 델리를 중심으로 한 이슬람 왕조가 수립이 되고요. 그래서 이 삼백 년 동안 다섯 왕조가 교체가 되는데, 종교 정책으로는 이제 세금이었던, 세금이었던 지지야. 지지야가 부-, 세금만 내면 너희가 이슬람이든 힌두교든 다른 종교도 인정하겠다라는 관용 정책을, 어, 실시를 합니다. 하지만 그러면, 그러면서도 이슬람 세력이 확산이 되는데, 이슬람 종교의 특징이 뭐였어요? 기억나나요? 평등이었어요. 근데 우리 그 이스, 이 인도에서는 어떤 종교라 그랬죠? 그렇죠. 힌두교라 그랬죠. 힌두교는 무슨 제도가 있다? 그렇죠. 카스트 제도가 있습니다.
카스트 제도가 있다 보니 카스트 제도에 불만이 많았던 인도인들이 차라리 나 이슬람 믿겠다라고 하는 개종이 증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이제 델리 술탄 시대까지 쭉 이어지면서도 남쪽에 있는 남인도, 남인도 지역에서는 촐라 왕조라는 왕조가 있었고요. 어, 동남아시아, 서아시아에서, 서아시아와 교역을 하면서 성장을 했고, 힌두 문화를 동, 그 뭐냐, 동남아시아에 전파하기도 했었던 왕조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서 이제 십육 세기 델리 술탄 시대가 지나고 나서 이제 등장했던 제국이 바로 이 무굴 제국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육 세기 초에 바부르가 북인도를 침입하면서 델리 술탄 왕조를 무너뜨리고 제국을 만듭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그 황제, 그러니까 대표적인 전투가 십육 세기에 있었던 대표적인 전투가 이거 참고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이제 파니파트 전투라고 해요. 파니파트 전투. 네, 천오백이십육 년에 있었는데 연도까지는 몰라도 돼요. 그냥 십육 세기 초에 있었던 전투인데 뭐, 음, 쉽게 얘기하면 뭐 코끼리 대 총 이런 싸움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무굴 제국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어, 대표적인 황제가 바로 아크바르, 아크바르 황제가 있습니다. 아크바르 황제 또는 악바르 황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영토를 확장하죠. 당연히. 네, 영토를 확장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통치체제도 정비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이 관용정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힌두교도와 이슬람교도를 관료로 임명하면서 아예 세금 같은 지즈야, 지즈야도 폐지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담을 갖고 있었던 이제 힌두교도들이 환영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크바르나마라고 보시면 되, 됐는데, 여기 강제로 개종시킨 사람에게서 어떻게 성실한 신앙생활을 기대할 수 있을까라고 얘기하면서 아예 이들을 강제로 하진 않겠다. 그러니까 지즈야도 폐지하겠다. 관용정책을 실시하겠다. 라고 하는 모습이 여기에 등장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황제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황제도 있겠죠. 그 다음 황제가 바로 아우랑제브 황제인데요. 아우랑제브 황제 같은 경우에는 남인도까지 대부분을 정복을 합니다. 가장 큰 영토를 차지했던 최대 영토였어요. 하지만 지나친 정복 활동으로 말 그대로 재정난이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지즈야, 지즈야를 부활시키면서 힌두교도들의 반발, 그리고 아예 이슬람, 이슬람교가 최고다라는 이슬람 제일주의를 펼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즈야를 부활시키다 보니까 당연히 백성들의 불만은 많아지겠고요. 그러다 보니 시크도교, 시크교의 반란, 그리고 또는 마라타 왕국, 그래서 마라타 동맹까지 맺-, 맺어가면서 이제 그 무굴 제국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 그러면서 이제 후기의 계승 분쟁이 마-, 이루-, 이어지면서 무굴 제국이 쇠퇴해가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영국의 식민지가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비이슬람교도로부터 지즈야를 징수하는 것이라고 얘기 나와 있죠. 네, 요렇게 나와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서 이제 이, 이 당시의 문화, 기존의 힌두교 문화였던 굽타 양식이나 이런 문화에 이어서, 네, 힌두 이슬람 문화가 발전하게 되는데, 이, 이 힌두 이슬람 문화라는 거는 이슬람 세력이 진출하면서 아랍의 전통, 페르시아 문화, 튀르크인 풍습 이런 것들이 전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슬람 문화와 힌두 문화가 융합되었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언어적으로는 공식 문서에서는 페르시아어를 사용한다는 게 특징이고요. 우리 그 전에 무슨 언어였죠? 기억나나요? 그렇죠. 산스크리트어였죠. 산스크리트어가 아니라 이제 페르시아어를 사용하고 일상에서는 우르두어, 우르두어를 사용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종교 같은 경우에는 힌두교와 이슬람교가 융합된 시크교가 만들어지기도 했다. 시크교가 만들어지기도 했고, 이 시크교는 우상숭배와 카스트제를 반대하고 유일신을 숭배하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이 특징이었다. 이 시크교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회화 같은 경우에는 무굴 회화가 발달하는데, 우리 페르시아의 그 아라베스크 무늬 같은 거 있었죠. 그런 세밀화 같은 것들도 있고, 있었고, 그 다음 종교 같은 경우에는 타지마할, 인도의 대표적인 건축물이죠. 이때 무굴 제국 때 만들어졌다. 예, 요게 바로 이 타지마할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이제 동남아시아의 이제 이슬람이나 히-, 그 인도와 이슬람의 영향 같은 것들이 많습니다. 어, 쌤이 그냥 참고용으로도 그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있기도 하고, 어, 쌤이 그래도 한 번은 여기서 간단하게라도 언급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어, 동남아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어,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글을 먼저 읽어보면 동남아시아는 지리적으로 인도와 중국 사이에 있, 있기 때문에 두 지역의 문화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불교, 힌두교, 한자, 유교 같은 것들이 많이 받아들이게 되고요. 어, 그래서 동남아시아가 힌두 문화를 전파해서 하나의 문화권을 형성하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슬람 문화가 유입되기도 하고, 그래서 자신들의 토착 요소, 고유의 토착 요소에 인도, 중국, 이슬람 문화까지 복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믈라카 해협 같은 경우에는 해상교역로였는데 어, 동서교역의 중심지였어요. 그래서 믈라카는 정화의 항해를 계기로 명과 조공무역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명이 대교역을 제한하니까 이슬람교로 개종해서 이슬람 세계, 세계랑도 교역을 하고 그러면서 십육 세기 초까지 되게 번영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를 먼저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십삼 세기에 이슬람교가 넘어옵니다. 넘어오면서 이 믈라카 해협, 이 믈라카 지역이 굉장히 핫한 곳이었다라고 여러분들 어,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슬람교가 그래서 이 그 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요, 요 지역에 이슬람교가 굉장히 유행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각각의 이제 보시면은 태국의 라마야나 기억하시죠? 그 다음에 앙코르와트는 힌두교 사원이었는데요. 지금은 불교 사원으로서 있는 곳이고요. 그 뭐냐 자와섬 같은 경우에는 보도, 보로부두르 불교 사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많은 이제 그 불상과 스투파의 모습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와섬에 프람바난 힌두 사원들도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가운데서 네, 요거 아까, 아까 뭐였죠? 요거 네, 요거 바로 앙코르와트입니다. 네, 앙코르와트고요. 그리고 이 앙코르와트의 사진 굉장히 여기 뭐 신들 나와 있고 스투파처럼 되어 있으면서 사원처럼 나와 있는 이게 캄보디아에 있는 곳인데요. 캄보디아의 그 국기에도 이 앙코르와트가 그려져 있을 정도로 굉장히 대표적인 네, 관광지이기도 하고요. 사원이기도 합니다. 네, 보이시죠? <laughs> 네. 네, 아, 여러분들 계속 영상 보는데 어, 좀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게끔 네, 제가 다녀온 거예요. 여기 뒤에 앙코르와트가 있고요. 앙코르와트를 들어간 입구에서 어, 있길래 한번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은 여기 보시면 되게 뭐 되게 다양한 시-, 신의 그 시바신이라고 얘기를 했었, 그때 서, 설명을 들었던 것 같은데 이 금색 옷을 입혀놔가지고 지금 불교 사원으로서 네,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그 벽들 보시면 그 앙코르와트 사원인데요. 들어가는데 보면 이런 막 되게 하나하나 벽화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뭐 나쁜 짓 하면 이렇게 죽어서 이렇게 다 못에 박힌다라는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음, 아직도 되게 한 간지가 한 오 년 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년 전쯤 갔는데 아직도 굉장히 생생하게 기억 남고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대학생이 되거나, 어, 기회가 있으면 꼭, 음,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지금이야 그 기계로 하고 그 뭐 다양한 저- 건축하는 자재들이 있지만 이건 다 사람들이 손으로 일일이 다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진짜 인간에 대한 경외심, 네, 종교에 대한 네, 그런 모습들도 다양하게 느낄 수 있었던 앙코르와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 네, 오늘 수업 굉장히 네, 동남아시아를 좀 이야기를 한다고 조금 시간이 가긴 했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네, 이슬람의 등장이겠지요. 이슬람 세력의 등장. 그래서 이슬람 세력이 등장을 해서 뭐 고르 왕조라든지 델리 술탄 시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나게 되죠. 네. 그래서 뭐 가즈니, 뭐 고르, 그다음에 뭐 델리 술탄 계속 갑니다. 그러면서 등장했던 제국이 하나 있었으니 무슨 제국? 그렇죠. 무굴 제국이 등장합니다. 무굴 제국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의 황제를 기억하시면 좋겠다. 아크바르와 아우랑제브. 요까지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두 황제의 태도가 또는 정책이 굉장히 많이 달랐었다라는 모습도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서 이제 등장했던 게 무슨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슬람 세력도 같이 데리고 오고 기존에 있었던 힌두교까지 같이 들어오는 힌두 이슬람 문화. 대표적인 것들이 대표적인 게 바로 타지마할, 타지마할 같은 건축물들이 있더라 정도만 여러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동남아시아도 여러분들 네, 플러스 동남아 요거까지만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삼 단원 끝납니다. 대다, 대주제 삼 끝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들이 잘, 어, 그래도, 어, 서아시아보다는 조금 익숙한 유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럽. 유럽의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대주제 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